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콩나물입니다. 여러분들이 주문해 주신 아이들도 있는데 그 아이들은 아직 다른 농장에 못 가서 아직 못 구입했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부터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아이는 2,000원짜리예요. 오시면 플러스 원, 오시면 플러스 원, 주문하시면 그냥 2,000원. 아시겠죠? 오시면 플러스 원, 5 플러스 원, 5 플러스 원, 오시면 5 플러스 원, 그냥 택배하시면 2,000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적으세요. 예, 끝에서부터 가겠습니다. 야곱세니가 밥이 좋아요. 예, 얘 키워놓으면 신비로운 색깔 나오는 거 알죠? 보랏빛, 은빛 같이. 둘, 넷, 여섯, 일곱 개밖에 없네. 예, 야곱세니, 비화오, 비화오. 예, 선인장이에요. 등심한, 꽃피는 등심한, 홍매화, 밥 많은 아이로 데리고 왔어요. 4개 있습니다. 홍매화. 예. 너는 왜 혼자 있니? 멕시코 스노우볼이 왜 혼자 있을까요? 다 나갔나? 혼자 따로 있네요. 바위솔, 바위솔, 초록색 바위솔. 요거는 무슨 바위솔이지? 예. 바위솔 종류가 너무 많아서 사장님께서 그냥 바위솔이라 하래요. 바위솔. 정확하게 아는 거미줄 바위솔은 거미줄 바위솔이라고 하래요. 예, 밥이 많죠? 이만큼. 그 다음에 핑크루비. 예, 자구 끝내줍니다. 예, 핑크루비. 이렇게 자구가 있어요. 그 다음에 큰 아이는 다 자구가 있네요. 핑크루비. 이거 다, 예, 앙무, 앙무, 앙무. 그 다음에 라테 1. 지금 다 2,000원이에요. 라테 1, 둘, 넷, 5개. 이름이 없네요. 온슬로우가 금이 있었다는데 야가 금인가? 야가 금인데 안 사갖고 갔네. 이게 야가 금인가? 야도 금기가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2개. 자, 저쪽에 있거든요. 온슬로우가 또 녹비단. 온슬로우 1. 녹비단. 너무 귀엽죠? 녹비단 크게 키우면 이쁜데 멋진데 작은 아는 귀엽네요. 자, 소송로 밥 많죠? 소송로, 소송로. 예, 많이 있는 아이에서 데리고 왔어요. 그런데 햇빛 보고 하면 짱짱하게 쓸 겁니다. 그 다음에 화제 밥 끝내주죠. 화제 밥 끝내줍니다. 자, 줄을 똑바로 안 서 있어요. 화제. 왜냐? 밥이 많거든. 화제 콩나. 예, 한 집에 엄청나게 같이 살고 있어요. 콩난.
쭉 엄청납니다. 그 다음에 아이시그린 최대한 딸딸 묵어져 있어요. 돌처럼 땅땅합니다. 자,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색깔이 이쁘죠? 서프라이즈 1. 자, 얘 장군. 장군 너무 귀여워서 데리고 왔는데, 장군. 네. 부사. 부사가 엄청 이래봬도 딸딸, 예, 땡땡해요. 부사, 밥 많죠? 예, 부사, 우주모. 아우, 엄청 땡땡하죠. 완전 우주모, 목대, 목대, 우주목, 목대. 큰 우주목도 있어요. 약간 종자가 같은 집이 아니라서 그런가 봐요. 그 다음 미니마. 미니마 로제트가 끝내주지요. 예, 5개밖에 안 남았네요. 로제트. 이뻐서 많이 나간 모양입니다. 예, 클라시엔 속, 예, 클라슐라 속 엘레강스. 아까 제 엘레강스 있었죠. 이거는 클라슐라 속, 예, 엘레강스. 오, 물든 거 보세요. 끝내줍니다. 자, 스노우바니. 밥이 많아요. 얘는 애기 맞나? 예. 보통적으로 콩나물이 밥 많은 아이로 데리고 왔는데 밥 많은 아이부터 먼저 나가겠습니다. 밥 싫다 하는 사람은 싫어요 해주세요. 집시, 집시 4개밖에 없네. 많이 데리고 온 것 같은데. 왁스, 왁스 다들 아시죠? 왁스, 왁스 색깔 묵은 아이. 예, 조금 큰 아이. 왁스 좀 큰 아이. 앞에는 좀 작지만 묵은 아이. 무월려 빵빵하죠. 무월려 빵빵한 무월려. 예, 층층이 잘 쌓여있죠. 층층이 따글따글하게. 춘맹, 싱그러운 춘맹, 싱그러운 춘맹. 그 옆에는 어여쁜 라일락 꽃처럼 라일락이 쌍두가 2개 있고 다 외두예요. 예, 쌍두는 먼저 연락하시는 분이 가겠죠. 먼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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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노예요. 예, 먼노가 따글따글 이쁘게 된 아이도 있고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먼노. 을려심. 물이 완전히 다 들진 않았는데 건강해 보여서 데리고 왔어요. 건강해요. 예, 뒤에 큰 아이들 있네. <laughs> 꽃도담배, 꽃도담배 아시죠? 꽃도담배.
꽃도담배 다 요정도 되는 아이. 얘는 흑괴리인 것 같아요. 흑괴리. 지금은 다 2,000원짜리 아이예요. 다 2,000원짜리 아이. 단모환. 단모환 크게 키우면 엄청 멋진 거 아시죠? 앞에는 꽃도담배. 그 다음에 둥근이 비치 후리대. 비치 후리대, 비치 후리대, 비치 후리대. 야는 둥근이 비치 후리대. 다 둥근이 비치 후리대인 것 같은데요. 1월금, 1월금, 1월금 둘, 넷, 다섯 개. 애성, 불타는 애성 됩니다. 나중에 두명 콩나물 거 완전 며칠 만에 불 탔거든요. 확실히. 환엽송록 2개 남았네요. 얘는 안되겠다. 이게 환엽송록이에요. <laughs> 이름 공부하시는 분들. 흑목단, 흑목단. 지금 다 2,000원짜리입니다. 치설성. 예. 색깔 너무 환상적이죠. 이쁘죠? 노란색, 분홍색, 보라색, 뭐 여러가지. 몬노가 여기 또 있어요. 몬노가 또 있고, 자보, 자보. 밥이 많은 아이로 데리고 왔습니다. 엄청나게 집에서 한번 키워보세요. 자보, 자보, 홍미인. 홍미인은 아메치스보다는 조금 더 길어요. 좀 길고 조금 아메치스보다 납작하고 길고 납작하고 홍미인. 홍미인 또 밥이 좋습니다. 묘건뷰티. 지금 한창 얘 합식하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모건뷰티. 요거 모건뷰티 요거예요. 예. 모건뷰티. 그 다음 분홍영월. 분홍영월 2,000원. 지금 찍는 건 다 2,000원입니다. 요거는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요거는 두 개는 미니 화월인지 알겠는데 이 아이는 그냥 야도 미니 화월인데 얘 두 개는 조금 얼굴이 다르죠. 얘도 또 얼굴이 다르죠. 얘들은 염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2,000원. 염자. 여기는 미니 화월, 미니 화월. 얘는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제이헤이, 제이헤이, 제이헤이. 예, 조금 특이하게 생겼어요. 페르독스 꽃대가 막 올라와 있군요. 나중에 잘라줘야 되겠네요. 다 자구를 하나씩 두 개씩 다 달고 있습니다. 자구를 하나씩 두 개씩. 얘는 아예 쌍두로 데리고 왔네요. 예, 얘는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다 나가고. 많이 데리고 왔는데 다 나가고. 예, 넌 왜 여기 있니? 못노야. 예. 자, 여기는 자라고사.
자라고사. 네, 한 개 꽉 찼습니다. 자라고사. 예, 끝에 점이 있죠. 비안트도 끝에 점이 있는데 조금 달라요. 비안트하고는. 자라고사. 요거는 2,000원짜리 레이첼 철화. 레이첼 철화예요. 최대한 콩나물이 지프로 있는 걸로 최대한 수형이 이쁜 걸로 그 많은 아이들 중에 눈에 불을 켜고 데리고 왔습니다. 레이첼 철화 2,000원. 크기도 괜찮아요. 얘는 두 개네. 자, 능견바이솔. 엄청 크게 크는 아이 알죠? 주먹 대빵만하게 큰 아이. 능견바이솔. 자구도 따글따글따글 많이 달고 있어요. 무지개 바이솔. 무지개 바이솔도 자구를 엄청 넓은 데 심어줘야 돼요. 콩나물 어제 실방 때 자구 어떻게 저기 바이솔 심는 거 보셨죠? 요새 금, 살구미 임금, 이쁜 살구미 임금. 그 다음에 멕시코 폴덴시스, 멕시코 폴덴시스가 얘가 시간이 지나니까 더 선명해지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니까 얘들은 다 나가고 한 개씩밖에 안 남았네. 나중에 들어오면 이름만 얘기할게요. 얘가 문세덤이었는데, 무슨 기린이었는데 <laughs> 기린초였는데 무슨 기린초? 예, 라데칸스는 합식한다고 손님들이 한꺼번에 이쁜 아이들 요렇게 수영 진짜 이쁘죠? 최대한 이쁜 아이로 데리고 왔거든요. 합식한다고 잔뜩 사갖고 가셨어요. 예, 사과불꽃 또 많이 나가요. 화제금. 화제금이에요, 여러분. 화제금 둘, 넷, 다섯 개. 어떡하지? 세덤. 요거 신발에 신고 펼쳐놨더니 엄청 이쁘더라고요. 요거는 애성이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아까 저쪽에 있는 아이하고 얘는 좀 통통해요. 많이 통통한 아이예요. 통통한 아이 3개밖에 없네. 말하기가 애매하네. 러우가 요렇게 생긴 아이, 요렇게 생긴 아이, 요렇게 생긴 아이, 요렇게 생긴 아이, 요렇게 생긴 다 달라요. 이거 러우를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는 콩나물도 잘 모르겠습니다. 요새 인기 좋은 오로라, 인기 좋은 오로라, 예, 인기 좋은 오로라, 메비나, 예, 메비나. 밥이 많죠? 얼굴이 엄청나죠? 이런 아이들은 좀 큰데 심어줘야 같이 잘 크겠죠? 옆에 아이는 나나후꾸미니 아이들도 큰데 심어줘야 되겠네요. 밥이 엄청 많네요. 어떡하지? 큰데 심어줘야 되겠네. 메비나도 마찬가지네. 저 뒤에 있는 메비나도 똑같네. 예, 얘는 리온 브레이크예요. 마드레 델슈 친구 리온 브레이크. 리온 브레이크 다 쌍두 하나만 외두예요. 커서 예, 다 쌍두인데 리온 브레이크예요. 색깔이 이쁘죠. 환상적입니다. 스노우바니 콩나물이 최대한 자구 있는 아이들로 데리고 왔습니다. 오, 얘는 쌍두예요. 쌍두 좀 있고 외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금왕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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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금왕성입니다. 라울, 애기 라울 단단하게 다글다글하게 있죠. 안에 자구들이 끝내줍니다. 빡빡하니 다 있습니다. 예, 자구가 빡빡하니 다 있습니다. 수연, 수연도 별로 없네. 수연 둘, 넷, 여섯, 둘, 넷, 여섯, 여덟. 그러네. 천대전송. 엄청 밥 많이 먹었죠. <laughs> 밥 많이 먹었어요. 애들이 밥 많이 먹었어요. 온슬로우가 아까 저쪽에는 외도가 있었는데 여기는 쌍두. 여기는 다 온슬로우가 쌍두예요. 온슬로우 쌍두가 있고 외두가 있어요. 예, 온슬로우 쌍두 다 쌍두로 데리고 왔어요. 요 집에서. 아메치스가 4개밖에 안 남았네. 이건 안 되겠다. 얘가 아메치스예요. 통통하니 아까 홍민하고 조금 달라요. 요거는 라임앤 칠리. 얘도 최대한 밥 많은 아이로 데리고 왔어요. 얘 보니까 크니까 너무 이뻐요. 콩나물이 키워보니까 괜찮은 아이인 것 같아요. 층층이 쫙 탑처럼 쫙 올라오는데 짱 멋지더라고요. 넌 누구니? 라즈베리 아이스. 라즈베리 아이스래요. 예, 얼굴이 그냥 엄청나죠. 예, 어떻게 될지 그냥 상상만 해야 되겠어요. 어떻게 될지 상상만. 라즈베리 아이스. 얘는 블루 서프라이즈예요. 얘는 블루 서프라이즈예요. 저쪽에는 서프라이즈로 적혀 있는데 왜냐하면 농장이 달라서 그래요. 농장이 달라서. 이거는 2,000원짜리 파랑새. 2,000원짜리 파랑새. 요거는 황홀한 연꽃. 황홀한 연꽃 다 잇꽂이로, 요거는 잇꽂이로 다 자라난 아이입니다. 여기 아이들은 잇꽂이로 자란 아이들이에요. 이쁘죠? 예, 얘는 시에라. 아우, 얼굴 보세요. 시에라. 아, 자구. 시에라. 그 다음에 너는 트윈베리. 트윈베리. 자라면 엄청 이쁜 아이인 거 아시죠?
트윈베리가 예, 점점 잘 자라고 있어요. 알바뷰티, 알바뷰티도 많이 나갔네. 알바뷰티 짱짱하게 잘 먹었어요. 짱짱하니. 너는 이름이 뭐니? 자라고사. 예, 자라고사예요. 얼굴을 다 하나씩 더 물고 있어요. 네, 얼굴이 조금 엄마라 해야 되나? 예, 있으면서 꼭 하나씩 다 물고 있어요. 그 다음 킹 마이더스. 킹 마이더스 키우면 엄청 멋져요. 킹 들어가죠. 킹 마이더스. 그 다음에 베이비 핑거, 베이비 핑거 밥 많은 걸로 데리고 왔어요. 베이비 핑거 밥 많은 걸로 데리고 왔습니다. 자, 운동자금. <laughs> 그 사장님이 저기 딴 곳의 사장님이 이 정도는 3,000원 줘야 안 돼? 밥이 이렇게 많은데 하시는데, 예, 이 정도라도 콩나물을 2,000원에 드리고 싶습니다. 운동자금. 예, 한가득 찼죠? 예, 핑크 프리티. 핑크 프리티. 얼굴 큰 아이, 대빵만한 아이. 분이 안 보이죠? 이렇게 하면 분이 안 보여요. 핑크 프리티. 여기 다 2,000원인데, 마지막으로 오팔리나, 오팔리나. 예, 고급진 아이예요. 오팔리나. 요렇게 해서 우리 2,000원짜리 아이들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좀 많죠? 예, 다 이런 공부하셨어요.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